마리가 갑자기 밥을 안 먹고 열이 나서 바로 병원에 갔어요. 처음엔 신장 옆에 있는 부신이 동그랗게 커져서 종양을 의심했는데 췌장염 키트 검사 결과 양성이었고 염증 수치도 높았어요. 췌장염은 말 그대로 췌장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. 염증이 생기면 췌장의 소화효소가 과도하게 분비되어 췌장 스스로를 분해하고 소화해버림으로써 나타나는 염증성 질환을 말합니다.
내 췌장이 내를 공격했다고 정신이 있나 없나? 기름진 음식, 잦은 간식 또는 갑작스런 식단 변화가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마리 언니, 우리 몰래 뭐 먹었니? 그건 반칙이지. 뭐 먹었는지 빨리 말해. 마리만 고기 준 거 아니지? 내도 모른다. 내는 일단 입에 넣고 본다. 안 그러면 누구들이 다 빼끌어 먹잖아. 헐, 다 먹고 배째라는 거야?
사료만 줘도 저요 저요 개인기를 하던 마리. 밥을 안 먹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.
입맛도 없는데 개인기를 하고 싶겠나?
췌장염의 일반적인 증상은 배가 아프니 밥도 안 먹고 구토나 설사를 해요.
배를 만지면 아파하거나 등을 구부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.
힘이 없고 눈빛이 축 처져요.
그때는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. 까까도 한 개도 안 먹고 싶고. 마리 언니 정말 많이 아팠구나.
췌장염은 상태에 따라 입원 치료를 해요.
수액 맞는 거는 별로 안 무섭더라. 근데 chihuahua들이 적게 보고 싶대. 마리 언니가 집에 안 와서 걱정했잖아. 이젠 안 아픈 거지?
지금은 수치가 안정되고 보조제 먹으면서 관리 중이에요. 노령견은 췌장염이 걸리면 또 발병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서 지켜봐야 한답니다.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확실한 관리가 필요해요. 기름진 간식 피하기, 저지방 소화 잘 되는 식단 유지하기.
스트레스 관리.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 가기. 엄마, 내 간식 리스트 만들었제. 과일 야채는 다 묻어도 된다 했다. 인자부터 텃밭은 내가 접수한다. 알았제? 그럼 이제 육포는 못 먹는 거야. 어쩔 수 없지. 내가 먹어줄게.
강아지가 갑자기 밥을 안 먹는다면 무심코 넘기지 말고 확인해 보세요.
여러분, 절대 아프지 마세요. 건강이 최고야.
밥 잘 먹고 물도 잘 마시고 이것이 슬기로운 노견 생활.